안녕하십니까, 냥코대전쟁입니다. 전설의 퀘스트를 클리어해 보겠습니다. 레벨 사십이에요. 레벨, 레벨이 지금 오십까지 나오려나? 자, 여기는 이제 그 메탈 멍멍이랑 에이리언, 에이리언 얘 이름을 까먹었는데, 그 일단 메탈 멍멍이 나왔으니까 크리티컬이 있는 거 한 네 개, 일단 네 개, 주라, 그 다음에 우주전사 고양이, 고양이 폭풍, 그 다음에 러브쇼바, 그 뭐 팔라딘까지 가지고 가기 좀 그렇죠. 그렇고 그 다음에 에이리언 나오니까 뭐 강력한 보스급은 아니까 이제 위성하고 이제 마레리린, 그 다음에 쌍둥이별, 시시루와 코마리 이렇게 넣었습니다. 얘는 이제 에이리언한테 초데미지를 줘요. 초데미지 줘요. 이렇게 해서 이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일단 캐릭터, 저 캐릭터 자체 이렇게 강력한 캐릭터는 아니니까. 자, 어, 별이 두 개가 들어가고 통솔이 백오십. 자, 아유, 하나. 아, 두 개. 야, 두 개만. 아, 근데, 근데, 잠깐만. 그러면은, 자, 아, 예, 예, 잘못, 아, 잘못 눌렀. 어, 야, 야, 위성, 위성도 없고. 아, 이거, 잠깐만. 이거 그러면, 뭐, 아, 예, 예. 아, 정신없네. 지금 내가, 내가 지금 무슨 캐릭터인지도 모르는 상태에서, 어, 야, 야, 벌써 성 맞냐? 이거 도령 갖고 와야겠는데? 저 도령을 좀 갖고 와야 될 것 같아요. 도령을. 아, 돈이 너무 없다. 야, 야, 이거 돈이, 돈이 너무, 너, 돈이 너무 없다, 이거. 돈, 돈만 조금, 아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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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다음에 자, 꼬맹이, 자, 꼬맹이 냥코, 아니, 아니. 자, 꼬마 발키리 나왔어, 꼬마 발키리. 아, 어, 아, 초반에 너무 어렵다. 아니, 이게 내가 지금 무슨 캐릭터가 있는지를 모르, 모르는 상태에서 막 나오니까, 아, 정신이 없네, 정신이. 어, 겨우 클리어를 하는 것 같습니다. 이거, 어, 클리어 못할 줄 알았는데. 아, 어려운 스테이지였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